이놈들이 침대 위에 올라온 건 예쁜이만 혼자 올라왔고, 똘망이, 사견이는 아저씨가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랑이는 원래 침대 위로 혼자 올라올 수 있는 놈이라 올라올 것 같아요. 사견아, 사랑아, 사랑이 어딨니? 이리와. 이제 그만들해. 갔다, 정치인들. 이것들이 이제 다 올라오네. 침대 위로. 이쁘나, 똘망아. 이제 사견이만 빼고 못 올라오는 놈이 하나도 없네. 아이, 정치인들 차만 한번 지나가면 개들이 전부 다 하울링하고 난리가 아니라서. 아, 컴퓨터를 하다 이렇게 보면은, 너 누구야? 이쁜이구나. 언제 올라와서 자고 있었어? <laughs> 이제 계단 없어도 다 올라오니까. 아, 시끄러워. 새 소리가 이렇게 시끄러운지 몰랐네. 시끄러워, 임마! 저리가, 복순아. 때까치 소리입니다. 때까치. 아, 시끄러워. 애기들 주니어랑 저렇게 같이 있잖아요. 이거를 가까이서 찍을 수는 없습니다. 아저씨가 나가면은 전부 다 아저씨한테 몰려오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창문 너머서 아저씨가 보고 있는데, 주니어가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은 항상 주니어 근처에 새끼들이 몰려들어서 주니어를 즐겁게 해줍니다.
너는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찔 것 같다, 복순아. 여자는 날씬한 게 좋은 거야. 예쁜이 또 언제 올라왔어? 뭐 또 간식 생각나서 왔지? 없어. 내일이나 모레 올 거야. 간식을 계속 먹을 순 없지. 복순아, 복순아. <laughs> 이놈은 살이 안 찔 것 같아. 평생 그냥 이럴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래. 그만할다. 됐어. 한 시간 있으면 또 묶여 있어야 돼. 매일 3시간씩은 묶여 있는 거야. 받아들여야 돼. 그래도 올겨울에도 아빠 문 안 닫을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알았지? 그만 있어봐. 오늘이 석 달이니까 4, 6, 7, 8. 8월 달에 수술하겠네, 쟤네들. 됐어, 그만해봐. 우리 예쁜이 눈이 아직도 조금 충혈돼 있네. 왜 너만 여기 올라와서 자냐? 잘 자. 너 왜 이렇게 짖었어? 예쁜이?
사랑이는 올라올지 않은데도 안 올라와요. 여기가 그렇게 좋지 않은가 봅니다. 아, 사견이도 그렇게 침대 위가 좋지는 않은가 봐요. 올라오려고 노력도 하지 않고 있어요. 칠복아! 사랑아! 복순이 아빠 풀어줄게 이제. 똘망아. 칠복이가 똘망이만 괴롭히네. 좋아하는 건지. 저렇게 뒹굴고 침대 위로 올라온단 말이지. 지금 주니어는 돼지뼈를 뜯고 있는데요. 새끼들이 곧 주변에 올망졸망 있습니다. 가끔가다 으르렁 으르렁 되긴 하는데 새끼들한테 위협은 가. 아이고, 지금 30분째 주니어 옆에 저렇게 <laughs> 다들 몰려있네요. 복순이까지. 칠복이만 주니어 옆에 못 갑니다. 칠복이는 물 가능성이 있어요. 항상 칠복이가 먼저 이빨을 보이거든요. 새끼 4마리랑 복순이까지 지금 주니어 뼈다귀 씹는데 겁도 없이 저렇게 <laughs> 주니어가 싫은 표정을 별로 안 해요. 주니어 하면 안 돼. 새끼 물면 안 돼. 얘들아! <laughs> 칠복이는 이 안에 있었구나. 주니어가 니들을 이뻐해서 천만다행이다. 승질 조금만 더러운 놈 같았으면 벌써 한 마리 정도 물려 죽었을 것 같아. 든든하겠다, 니들도.
아빠 좀 이따 도시락 먹을 때 고기 조금 나눠줄게. <coughs> 웬 딸꾹질? <coughs> 어? 어? <coughs> 그래도 하네. 결국은 주니어가 부시러기 조금 남겨놓고 들어간 것 같아요. 물 먹네. 착한 놈.